안녕하세요. 실로 평온한 취미 Dear.Dreamer입니다. 오늘은 작은 사이즈의 5가지 나뭇잎을 이용해 나뭇잎 팔찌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여러분들의 지금 마음 날씨에 따라 다양한 색상의 나뭇잎 팔찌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. 총 8가지 나뭇잎 팔찌 색상을 보시려면 아래 설명글에서 DIY kit를 클릭해주세요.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연습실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중심줄이 두 줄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 이렇게 굵은 줄 4줄이 필요한데 먼저 한 줄을 가져와 반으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고리를 가지고 오고 중심줄 뒤에 놔둔 다음 오른쪽 줄을 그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있던 거를 이렇게 요 사이로 뺄 건데 잠시 얘를 이 안으로 넣어서 잡아당깁니다. 이때 왼손으로 여기를 고정을 잘 하셔야 돼요. 꽉 잡아당기고 다시 또 넣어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매듭입니다. 그리고 양쪽으로 꽉 잡아당기고 여기 틈이 벌어지지 않도록 위로 올려주신 다음 좀 꽉 잡고 얘를 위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 또 두 번째 줄을 가져와 똑같은 매듭을 해보겠습니다. 중심줄에 아래에 두고 오른쪽 줄을 여기로 이렇게 넣어서 잡아당기고 한 번 더 잡아당기고 꽉 위로 올려줍니다. 요거를 총 4번 해볼게요. 세 번째 줄입니다. 그리고 이때 여기에 실을 전체를 완전히 전체를 하지 말고 오른쪽 줄, 여기 오른쪽 줄을 조금 더 잡아당겨서 왼쪽이 좀 더 짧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감아지는 길이까지 고려하면 나중에 길이가 비슷하게 줄어듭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줄입니다. 자, 이렇게 총 4가지 줄을 매듭 지었고 이게 나뭇잎의 중심 부분이에요. 오른쪽부터 해보겠습니다. 왼손으로 이 오른쪽에 있는 실 이렇게 왼손으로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 오른쪽 줄을 잡아주신 다음 이 아래 1번, 2번, 3번, 4번이라고 하면 2번 줄을 1번 줄 위에다가 이렇게 거꾸로 숫자 4 모양으로 잡아주는데요. 이때 요 실은 중심줄이기 때문에 왼손으로 꼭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는 거꾸로 숫자 4 모양 되게 돛단배 모양 되게 만드는 다음 이 왼쪽으로 가 있는 실을 안으로 넣어서 오른쪽으로 잡아당기고 중심줄 팽팽하게 잡아당긴 다음 오른손만 쭉 올려줍니다. 한 번 더 반복합니다. 모든 매듭은 두 번 반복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얘가 이렇게 세로로 내려오게끔 고래꼬리 팔찌랑 비슷합니다. 헷갈리니까 옆으로 치울게요. 그 다음 똑같이 계속 중심줄 왼손으로 잡으시고 그다음 세 번째 줄도 똑같이 돛단배 모양 만든 다음 잡아서 위로 올리고 잡아서 위로 올리고 그리고 마지막 줄도 똑같이 이제 오른쪽 줄을 다 했으면 이제는 왼쪽 줄을 해볼 건데요. 왼쪽 줄은 오른손으로 이렇게 숫자 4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왼쪽 아래에 있는 거를 위로 넣은 다음 오른쪽 줄 팽팽하게 잡고 왼쪽 줄을 위로 쭉 올려주세요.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대로 손을 가만둔 상태에서 그대로 숫자 4 모양 하신 다음 넣고 잡아당겨서 올려줍니다. 두 번째 줄도 마찬가지로 숫자 4 모양 만듭니다. 밑으로 내리고 위로 쭉 올려줍니다. 다시 한번 숫자 4 모양 잡아 올립니다. 마지막 줄이에요. 숫자 4 모양 한 번 더 반복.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이때 여기가 중심줄이었죠? 오른쪽 왼쪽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고요. 얘는 잠시 빼고 이때 왼쪽 줄 오른쪽 줄 다 하고 나서 밑에 이렇게 쭉 세로로 나와 있는 줄은 중심줄을 한 번 더 묶어줄 건데 어떻게 묶을 거냐면 왼쪽 줄부터 한번 해볼게요. 왼쪽 줄을 이 중심줄 밑으로 숫자 4 모양으로 하고 얘를 안으로 넣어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위로 쭉 올리면서 여기에 구멍이 없게 최대한 조여줍니다. 그럼 얘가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가죠. 오른쪽에 있는 줄은 거꾸로 숫자 4 모양인데 중심줄 밑으로 넣고 얘를 오른쪽 방향으로 넣고 쭉 잡아당겨주세요.
이렇게 하면 첫 번째 완성입니다. 우리는 총 4번 매듭을 할 거예요. 지금 첫 번째 완성이고요. 이렇게 실을 다 잘라주시면 되고 색깔별로 이 실의 테마는 차분하고 싶을 때입니다. 먼저 중심줄 갈색으로 50cm 두 줄 잘라주시고 팔찌 15cm에서 20cm 띄우고 임시 매듭을 만들어주신 다음 중심줄 고정집게로 고정합니다. 베이지색 4줄을 준비해주세요. 연습실에서 했던 것처럼 첫 번째 베이지색 나뭇잎을 만들어 볼 건데 실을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 중심줄 밑으로 내려주시고요. 이때 오른쪽으로 살짝 잡아당기고 오른쪽에 있는 줄을 이렇게 놔둬주시고 살짝 넣어서 오른쪽으로 잡아당기고요. 꽉 한 번 더 해줍니다. 지금 나뭇잎의 중심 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꽉 왁스실이라 탱탱하게 팽팽하게 만들어주세요. 위로 쭉 올려주세요. 그 다음 하나 더 총 4개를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다 하셨다면 오른쪽부터 해볼 건데 이때 중심 집게로 살짝 윗부분을 꽉 잡아주세요. 이게 움직이는 게 최대한 안 움직이게끔. 그리고 색깔이 실이 얇아서 헷갈릴 수 있어요. 첫 번째 순서 잘 보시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지막 이때 한 번씩 위로 쭉 당겨주면서 팽팽하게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왼쪽도 똑같이 매듭을 해봅니다. 매듭법이 아직 익숙하지 않으시면 연습실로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제 밑으로 하나씩 남아졌죠? 이렇게 하면 하나가 완전히 완성됐습니다. 두 번째도 해보겠습니다. 얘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고정집게로 조금씩 아래를 더 단단하게 잡아주세요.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오게끔 약간 곡선을 이렇게 말아주시면서 왼쪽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. 한 번씩 더 꽉 잡아당겨주시고 두 번째 매듭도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까지 했고 연습실에선 여기까지 배웠었는데요. 이번에 똑같은 방법으로 3번, 4번까지 해보겠습니다. 이때 움직이지 않게 조금 더 윗부분을 고정집게로 잡아주시고 마지막 밑에 마무리도 합니다.
조금 더 나뭇잎 모양이 나왔죠? 여기까지만 해도 되지만 크기가 하나가 더 커도 예쁠 것 같아요. 만약 이렇게 세 개로만 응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 개만 하시면 나뭇잎 개수를 좀 더 많이 만드시면 됩니다. 자, 우리는 마지막으로 네 번째도 매듭을 지어볼게요. 마지막 마무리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면은 나뭇잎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요 부분들은요, 나중에 전부 라이터로 자르고, 가위로 자르고 라이터로 녹일 건데, 녹이기 전에, 자르기 전에 한 줄씩 더 꼼꼼하게 당겨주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. 바로 하시는 것보다 일단은 지금 바로 마감하셔도 상관없고요. 저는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나뭇잎까지 다 만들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두 번째 색깔인 크림색을 가져오는데요. 똑같아요. 크림색으로 똑같이 여기에 중심줄 잡고 매듭 총 4번씩 해주시면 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색인 고동색을 하고 있는데요. 마지막으로 마무리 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고정집게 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5가지 나뭇잎이 됐는데요. 이제 이 필요 없는 실들은 전부 자르고 라이터로 마감을 할 건데 손목에 한번 일단 둘러보시면 제 손목에는 5가지 나뭇잎이 딱 맞는데 어떤 분들은 나뭇잎이 하나 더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아이들 같은 경우는 나뭇잎을 4개만 해도 충분할 수도 있으니까요. 그 나뭇잎 개수는 여러분들 손목 사이즈에 맞춰서 따라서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제 임시매듭 풀고 가위로 자르고 라이터로 녹여보겠습니다. 일단 가위로 자르고요. 라이터 사용법은 혹시 라이터 사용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그 초보 매듭 입문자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영상 중에 7번째 강의였던 것 같아요. 7번째 영상을 보시면 라이터 사용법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고요. 라이터 사용이 어려우면은 이렇게 지금 요 나뭇잎 팔찌 같은 경우는 라이터 사용이 되게 많은 디자인이거든요. 그래서 연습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. 그리고 절대 요 중심줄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 필요 없는 나뭇잎 줄만 자르시면 됩니다. 혹시 모르다가 중심줄 잘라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만드셔야 한다는 거. 그리고 나뭇잎은 한 줄씩 이렇게 한 줄씩 하는 게 추천드리는데 그게 좀 그렇다 그러면은 그냥 전체 색깔을 다 잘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자르기 전에 한 번씩 더 실을 좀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만들고 바싹 잘라줍니다. 너무 길게 자르면 그만큼 녹여야 되고요. 너무 바싹 자르면 또 바로 풀리니까 한 2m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. 잘랐다면 이제 라이터 사용을 해볼게요. 라이터는 아래 파란색 불을 쓸 거고 여기서 바로 녹이면 여기가 탈 수도 있고 여기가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녹이는 부분만 돌출되게 나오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파란색 불로 1초, 2초, 그리고 여러 번 1초, 2초, 다시 1초, 2초, 그리고 꾹 눌러주세요. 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손이 좀 따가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밑부분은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녹여주셔야 합니다. 풀리지 않게 아주 잘 녹여주셔야 해요.
그렇게 다 했다면 모두 라이터 녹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라이터 마감을 모두 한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팔찌를 만들어 볼 건데, 팔찌는 외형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신 다음 일렬로 잘 맞게 만들어 주시고요. 이거를 고정 집게로 고정을 하시고 여기 전체를 중심줄로 생각하시면서 평매듭을 만들어줍니다. 갈색 줄로 20cm 또는 30cm를 자르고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 요 아래에다가 중심줄 아래 넣고 고정 집게로 같이 고정합니다. 그리고 이 지금 네 줄이 전부 고정줄이 되어야 돼요. 그리고 왼쪽에 있는 줄을 숫자 4 모양으로 만들고 오른쪽 위로 놔둔 다음 이 위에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십자가를 기준으로 해서 1번, 2번, 3번, 4번 칸이고요. 오른쪽 아래에 있는 실을 4번 칸에서 1번 칸 뒤로 넣고 고정집게 살짝 풀어서 위로 올리고 얘를 꽉 잡아당겨줍니다. 이 평매듭 평매듭 마무리는 길이 조절이 가능하게 만들어집니다. Dear.dreamer에서 대부분의 팔찌는 이 매듭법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반대편은 돛단배 모양 만들고 왼쪽 줄 그 위로 올린 다음 이번에는 1, 2, 3, 4 했을 때 3번 칸에서 2번 칸 뒤로 넣고 잡아당겨 줍니다. 요거를 총 4세트, 지금 한 세트 완성됐고요. 총 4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너무 헐렁하게 하면 계속 팔찌가 풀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줘서 꽉 해주세요. 그렇다고 너무 꽉 잡아당기면 착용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. 마지막 한 세트입니다. 이렇게 꽉 하고 이제 이 줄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위로 자르고 라이터로 녹일게요.
자, 여기까지 다 녹였고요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팔찌 마무리 부분, 정말 마지막 마무리 부분인데 얘를 요렇게 잡아당겨 주세요. 그럼 지금 밸런스가 안 맞죠? 그러면 조금 더 이쪽으로 잡아당겨서 여기를 먼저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줍니다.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되게끔. 그 다음에 손을 넣어 보시는데 손이 겨우 들어가게끔, 손이 겨우 들어가는 정도여야 돼요. 딱 맞게 들어가는. 그렇게 들어가게 하고 나서 이 양쪽 줄을 일반 매듭으로 한번 삥 둘러서 일반 매듭으로 묶어주는데 이 묶는 부분을 완전 끝부분에 잡고 한 줄씩 잡아당겨주세요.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아요. 이렇게 다 했으면 이제 그 전에 한 번 더 손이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 괜찮다 싶으면 잡아당기고 이 끝부분 두 개도 가위로 자르고 라이터로 마감할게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요게 나뭇잎 팔찌 A 버전이고요. B 버전은 나뭇잎을 좀 더 여러 개 해서 손목 사이즈 아주 딱 맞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이제 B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Dear.dreamer와 함께 매듭으로 힐링하세요. 그럼 실로 평온하세요. 감사합니다.